평소에 러블리하다, 화려하다는 말을 자주 들으시나요? 기본 티보단 장식이 들어간 블라우스에 손이 가지 않으셨어요? 그렇다면 화려한 볼륨감이 특징인 로맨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맨틱은 축 상단, 곡선 볼륨형의 중심에 있는 타입인데요. 도톰한 입술과 애교살, 입체감 있는 앞광대같이 얼굴 전반적으로 볼륨감이 도드라지는 한편 눈 중앙부는 크고 동그랗지만 눈 앞머리와 눈꼬리가 뾰족하다거나 전체적인 얼굴형은 부드러운데 턱선만 약간 뾰족하게 마무리되는 등 곡선 기반의 직선의 대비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깊은 쌍꺼풀 라인이나 풍성한 속눈썹으로 sensual한 인상이 강조되기도 합니다. 제가 진단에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은 내가 가진 특징을 패션에서도 반복시켜주는 것인데요. 로맨틱은 얼굴의 볼륨감과 화려함이 있기 때문에 스타일링에서도 풍성한 볼륨과 장식적인 요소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소매의 볼륨, 프릴, 셔링 등의 곡선감이 강조되면서 장식적인 요소가 특히 잘 어울리고요. 체형에 영향을 받긴 하겠지만 몸선이 드러나지 않으면 약간 둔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넥라인을 파거나 짧은 기장, 트임을 활용하거나 혹은 타이트한 핏으로 몸선을 드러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패턴은 곡선감이 강한 꽃무늬 계열이 가장 베스트인데요. 특히나 그림 같은 애니메이틱한 꽃무늬보단 실제 꽃사진을 담은 것 같은 무늬를 더 추천드립니다. 소재는 몸선을 감싸줄 수 있는 부드러운 원단, 특히 은은한 광택감이 도는 소재에서 glamorous한 매력을 살려줄 수 있습니다. 메이크업 하실 때 속눈썹의 풍성함과 입술의 도톰함을 강조해 주시고요. 헤어는 웨이브나 헤어 볼륨을 꼭 넣어주세요. 가방은 퀼팅 디테일이 있는 디자인이 볼륨감을 살리기 유리하고 주얼리는 섬세하면서 화려함을 더해줄 수 있는 가느다란 체인에 큐빅이나 진주가 박힌 형태를 추천드립니다. 로맨틱의 sensual한 느낌을 살리기에는 레드가 굉장히 유리한데요. 원색의 레드 외에도 버건디, 로즈, 피치 컬러처럼 레드에서 파생된 계열에서 로맨틱 특유의 관능적인 혹은 러블리한 인상이 살아납니다. 특히나 립 제품은 어느 정도 채도감 있는 레드를 추천드리는데요. 고채도가 받지 않는 분이라 하더라도 퍼스널 컬러에 맞게 톤을 조금 조정하거나 채도 강한 레드 립을 그라데이션에서 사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맨틱도 조합에 따라 아주 화려한 이미지부터 좀 더 청순한 이미지까지 베리에이션이 다양한데요. 7가지 타입 모두 소개 후 조합에 따른 구체적인 이미지 영상도 준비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 내추럴 타입으로 돌아올게요.